자, 이번 시간은 데이 1입니다. 자, 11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이건 조금 길죠. 24페이지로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24페이지까지. 자, 1번 정보의 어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포메이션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런 거 등장하면은 여러분들이 약간 긴장이 되죠. 왜냐하면 기입형으로 왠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인포메이션이 뭐냐 하니까, 자, 정보가 생산되고 전달되는 총체적 과정을 우리가 인포메이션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정보 서비스의 전통적 명칭이던 레퍼런스라는 용어는 라틴어에서 유래되었고 나르다, 옮기다, 전하다라는 뜻에서 기인합니다. 참고하면은 나르고 옮기고 전하는 것이다 등을 의미를 가진 것으로 정보를 구하기 위해 사람 책, 그 책의 저자에게 보내거나 안내하는 거다라는 쓰잘데기 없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참고로 봐두시고, 자, 여기 내가 굵은 글씨를 해드린 거 있죠. 예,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실 때 지금 굵은 글씨가 돼 있을 겁니다. 책에. 그 부분은 좀 눈에 힘을 주시고 계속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보시게 되면 창고봉사 생성 초기 활동이 질문 요거에 대해 해답이 아니라 해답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거나 도와주는 활동이라고 처음에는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 도서관에서 인적협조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통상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이용자가 질문이 있으면 이용자에게 뭐 답을 지금 찾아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어디에 해답이 있는 곳으로 그냥 안내하고 그냥 도와주는 건데 정확한 해답은 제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래서 이러한 창고의 어원과 초기의 서비스 형태는 불행하게도 향후 창고 봉사가 이용자에게 제한적으로 해석하도록 만든 요인이 됩니다. 이때 이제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이 뭘 의미한다? 해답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안내만 해주는 것. 이런 식으로 이제 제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처음에는 친절하게 다 찾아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어디에 있다 하는 위치 안내 정도에서 출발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보 서비스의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보 서비스의 개념은 첫 번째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 제공이라는 기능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알려주는 겁니다. 사람에게 정보가 있으면 그걸 알려주는 마치 가치 중립적인 용어입니다. 정보가 있으면 정보를 가르쳐준다. 근데 그 정보에 대한 의미를 담지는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가치 중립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는 약간의 뭔가 의미가 있죠. 뭘 전달하는 겁니까? 교육적 지식이라는 뭔가 가치가 좀 느껴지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가치지향적인 의미를 가진다. 즉 교육적 지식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가치가 없었잖아. 그냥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데 여기는 교육을 전달한다니까 가치가 부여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교육, 훈련, 조언 등의 의미입니다. 이거는 이제 인본주의적, 사람이 먼저다라는 얘기겠지 뭐. 사람 중심. 그래서 가치 또 지향적이어야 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정보 서비스는 세 가지 정의를 내릴 수 있는데 가치 중립적인 그냥 정보를 제공하는 거, 그 다음에 의미를 다른 교육적 지식을 전달하는 것, 그 다음에 교육, 훈련, 조언을 해주는 것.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 가미됐다는 것은 뭔가 인간적이고 뭔가 가치지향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1, 2, 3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보 서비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자, 미국 도서관 협회 용어 사전에 보시게 되면 자, 정보 서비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보를 구하는 도서관 이용자들에게 참고 사서가 제공하는 인적 협조라고 여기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적 협조라는 개념은 초기에 도입된 거예요. 이 용어 자체가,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용자를 돕는 다양한 활동을 얘기하는데, 자, 이때 인적 협조의 개념이 도입될 초기에는 해답이 있는 곳으로의 안내가 중심 개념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안내는 이제 지도, 상담, 교육, 뭔가 가치가 부여되기 시작하죠. 자, 그 다음에 질문에 대한 해답이라는 보다 적극적인 개념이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안내해 주는 겁니다. 어디 있어요? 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지도, 상담, 교육하면서 뭔가 가치지향적인 의미를 부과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해답을 이제 찾아주는 거예요. 해답을 찾아주는 것까지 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정리해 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정보 서비스의 개념은 변화는 처음에는 인적 협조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지도 상담 교육의 의미로 확대되었다가 그 다음 뭘 해야 돼? 해답을 찾아주는 거, 그죠? 예, 그래서 해답을 찾아준다는 것은 적극적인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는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서비스로 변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참고로 정보 서비스, 인포메이션 서비스는 정보 제공이라는 아주 단수로는 좀 제한적인 의미지만 복수의 의미에 들어갔을 때는 제공뿐 아니라 교육, 상담, 이 지도를 모두 포함하는 거지. 총칭하는 개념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적 협조에서 출발해서 지금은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서비스까지 하고 있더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뭘까? 인적 협조라는 개념, 초기 개념, 그죠? 예, 그것만 잘 기억해도, 그죠? 예. 그 작년에 시험 문제에서 한 문제 풀 수가 있었겠지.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왔어. 자, 정보 서비스와 창고 봉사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얘기하기 전에 19세기에 미국의 두 가지 운동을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 미국의 19세기에 미국의 두 가지 운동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첫 번째 보편교육이 등장을 합니다. 보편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계층, 인종, 종교 이런 것들을 막론하고 미국의 모든 어린이들이 무료로 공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운동. 이게 보편교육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공공도서관에 관련된 또 운동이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 전국의 주정부뿐 아니라 지방정부는 다 무료로 공립학교를 설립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둘 다 뭐예요? 무료라는 겁니다. 예, 무료. 자, 그러면은 여기 예를 들면 보스턴 공공도서관이 등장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1854년에 모든 대중에게 무료로 이제 여기서부터 개방을 하기 시작합니다. 공공도서관이. 그럼 그 이전에는 뭐였다? 유료였다. 그런데 이제 무료로 개방을 하기 시작하고, 자, 그러면 도시민 2명당 한 권의 책을 대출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876년까지 11개 주에서 188개 공공도서관이 무료로 이제 개방을 시작하게 됩니다. 대단한 거죠. 19세기인데, 19세기에 벌써 무료로 교육을 해주고 무료로 공공도서관이 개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운동의 영향으로 자, 정보 서비스는 이제 상기 두 가지의 운동의 혁신으로 직접적인 결과를 발생했는데, 즉 보편교육은 대중에게 이제 책 읽는 것을 가르쳤고, 자, 공공도서관은 뭘 했다? 책 읽는 장소를 제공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서관이 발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글을 읽어야만 뭡니까? 공공도서관이 발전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한 분이 등장을 합니다. 자, 1876년 미국 도서관 협회의 연차총회에서 이 사무엘 그린이라는 분이 계속 등장을 할 겁니다. 이 책에서는. 자, 사무엘 그린이 아까 우리 앞에서 본 게 있죠. 인적 협조라는 거 봤잖아. 이걸 이제 이용자 협조라고도 하거든. 자, 이 용어를 누가 처음 제안했냐? 이 그린이라는 분이 처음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용자 협조는 도서관을 잘 모르는 이용자에게 자료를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사서가 뭐만 해주면 된다? 도와주기만 하면 된다. 그런데 이게 초창기 이론이니까 뭐 해답을 찾아줄 겁니까? 아니죠. 그냥 안내해주는 정도의 개념이겠죠. 그래서 이런 협조의 이념은 오늘날의 인본주의의 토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사무엘 그린이 강조했던 네 가지 참고사서의 기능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내 굵은 글씨를 해드린 이유는 알겠죠? 네 가지를 이제 이분이 얘기를 합니다. 자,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로 사람들에게 도서관뿐만이 아니라 도서관 자료의 이용 방법을 가르친다. 마치 오리엔테이션 하는 거죠. 가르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독자가 이제 이걸 이용하는 걸 어느 정도 알았으니까 도서관에 대해서 친숙할 겁니다. 그럼 도서관 찾아오겠죠. 오면은 이제 사서에게 질문할 거 아닙니까? 그럼 질문하면 이제 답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책도 양서를 선택하도록 도와준다. 왜? 책이 너무 많으니까, 뭘 내가 읽어야 될지. 그러면 그 이용자의 나이도 있을 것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교육 정도의 수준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맞는 이 사람들한테 적합한 책을 선택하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걸 하려고 한다면 뭐가 먼저가 돼 있어야 될까? 지역사회 내에 홍보가 돼 있어야 되겠죠. 이 홍보가 되어 있어야만 이분들이 와서 이 세 가지 활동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홍보를 토대로 해서 이 세 가지를 하는 것이 참고사서의 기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가장 일반적인 내용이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창고 업무와 창고 봉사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발달 순서대로 좀 기억하시면 좋은데, 처음에는 창고 업무라는 용어로 사용했다가 그 다음 창고 봉사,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서비스로 점차 이제 용어가 나아갑니다. 나아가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 업무라는 것과 봉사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업무 하면은 우리가 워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워크는 뭐예요? 일입니다. 일이에요. 자, 여기는 봉사는 서비스입니다. 자, 어떤 게 어감이 조금 자연스럽습니까? 여러분들이 일하는 거잖아. 근데 여러분 일하는 거하고 봉사하는 거하고 어떤 게 어감이 조금 좀 덜 강제적이고 뭔가 자연스럽게 느껴집니까? 서비스잖아. 워크하면 왠지 딱딱하고 일해야 되고 부담 느끼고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업무라고 하는 용어는 옛날 거고, 그지? 점차 어디로 흘러갔다? 서비스, 봉사로 흘러갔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가 좀 빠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와서, 자, 도서관 업무의 일부로 이제 이 서비스가, 창고 사서의 서비스가 이제 창고 업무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일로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래서 2차 대전 후에 창고 업무가 재편되고 진보적 이론이 대두하면서, 자, 이때 이 진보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젊은 도서관 학자들로 구성이 되어서 이제 전쟁하고 죽을 고비를 다 넘기고 고향에 돌아와 보니까 내가 그동안 안내만 해서는 안 되겠다. 뭐라도 하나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용자들에게 안내만 할 게 아니고 질문이 있으면 해답까지 이제 제시한다는 이론. 이게 이제 진보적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인적 협조보다는 더 좋아지는 서비스를 해주겠다 해서, 자, 진보 이론이 대두되면서 서비스의 의미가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워크가 아니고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고 봉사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